네, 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맥입니다. 오늘은 이제 실험을 하나 진행을 할 거예요. 어떤 실험이냐면은 얼마 전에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노혼 배터리 얘기가 나왔었죠. 근데 이제 그 노혼 배터리를 보면 지금 여기 보면 얘는 6S용이고 2060mAh라고 나와 있는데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보통 저희가 이제 사설에서 사용하는 동일한 용량을 가지고 있는 이제 오리지널 배터리라고 하는데, 이 배터리랑 뭐 부피라든지 이런 게 동일한데 용량이 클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뭔가 회로를 조작을 해놨다든지 아니면 수치만 이제 바꿔놨다든지 이럴 가능성 때문에 뭐 저도 예전부터도 좀 의문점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지금 노혼 배터리가 아이폰 배터리 자가 교체, 이제 특히나 또 배터리 때문에 아이폰이 굉장히 느려지면서 요즘에 이제 노혼 배터리로 자가 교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한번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진짜 이 노혼 배터리가 2060mAh의 용량을 사용을 하는 건지, 실제로 이 용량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뻥인지를 확인을 할 거고요. 오늘의 목적은 뭐 물론 이 사설에서 사용하는 사설 배터리랑도 비교를 할 거긴 한데, 오늘은 비교 영상보다는 이 노혼 배터리가 진짜로 성능이 좋은지 2060mAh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 이 액션 캠으로 타임랩스 촬영을 할 거고요. 스탑워치로 이제 잴 거고, 이제 아이폰에서 영상을 재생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컴퓨터에서 와이파이로 계속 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에어플레이 앱을 사용을 해서 계속 와이파이로 이제 쏴줄 거고, 뭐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는 와중에 100% 충전이 다 됐는데, 지금 배터리 상태를 보면 얘가 1715mAh가 100%이기는 한데 지금 그 거기에서 조금 빠진 1700mAh예요. 근데 뭐 테스트하는데 크게 지장을 줄 만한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airplane mode로 전환을 했고, 와이파이로 이제 미러링을 계속 전송을 하면서 배터리 소모를 하는 것으로 촬영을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 46분 정도를 이제 버틴 거고요. 아이폰의 노혼 배터리로 교체를 해서 네, 한번 촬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이 배터리가 그냥 눈으로만 봐도 두께가 달라요. 네, 실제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얘는 3.2mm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설센터에서 보통 사용하는 배터리, 네, 2.9mm가 나오고 있네요. 실제로 지금 제가 이렇게 봐도 네, 실제로 얘가 더 높아요. 배터리가 더 높네요. 두께가 조금 차이가 있는데 글쎄요, 이 정도 두께 때문에 이런 용량의 차이가 이 정도가 날 수 있을까요? 제가 평소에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폰입니다. 99% 정도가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100%로 다시 한번 충전을 완충을 해 놓고 다시 테스트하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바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화면에 보시는 요 배터리 정보는 네, 노혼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난 이후에 네, 배터리 앱을 통해서 지금 배터리의 뭐 용량이라든지 뭐 헬스라든지 이런 게 지금 보이는데, 네, 배터리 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퍼펙트가 네, 나오고 있고요. 네, 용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00mAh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보면은 원래 2060mAh짜리인데 네, 실제로는 지금 40mAh가 더 더해져서 네, 2100mAh가 나오고 있고요. 네, 100% 지금 충전이 다 된 상황인데, 네, 정말 이게 배터리가 이게 0.5mm 정도, 아무튼 배터리가 살짝 좀 더 두꺼운 걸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면은 네, 저라도 이 배터리를 사용을 할 것 같네요. 네, 거의 뭐 지금 400mAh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네, 어떻게 보면 굉장한 큰 차이죠. 동일한 테스트를 해서 배터리 소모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를 확인을 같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노혼 배터리가 거의 다 소모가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보면 2시간 49분이 되어 가고 있고요. 지금 사실 제가 지금 굉장히 놀라서 뭔가 말을 잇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배터리가 2% 정도가 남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거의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3시간 정도를 버티고 지금 아이폰이 꺼졌습니다. 네, 이거 정말 놀라운 상황인데요. 네, 이게 말이 되나요? 제가 이 노혼 배터리 말고 사설센터에서 사용하는 배터리를 써서 테스트를 했을 때 1700mAh가 충전 용량이 남아있는 상태였었고, 그 상태에서 동일한 환경에서 동일한 동영상을 재생을 했고, 네, 그 결과로 1시간 46분, 네, 1시간 46분 동안 이제 휴대폰이 버티다가 꺼졌었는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지금 뭐 2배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네, 2배로 가려면 거의 한 3시간 20 몇 분인가요? 23분 정도겠죠? 와, 굉장히, 굉장히 놀라운 결과네요. 이거 정말 노혼 배터리가 정말 변광세인데요? 네, 테스트 결과 잘 보셨나요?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왜냐면 이 노혼 배터리가, 네, 이렇게, 네, 성능이 엄청나게 좋을 줄은 몰랐거든요. 물론 지금 테스트 한 게 이 배터리 성능을 테스트한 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성능, 배터리의 성능을 테스트하려면, 네, 똑같은 1700mAh의 용량을 가진 노혼 배터리와 아니면 그 다른 이제 사설 배터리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게 정확한 거기 때문에 뭐 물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좀 이제 단순히 이제 계산만 해봐도 400mAh의 용량 차이가 있는데 지금 러닝 타임이 이제 총 사용 시간 자체가 이렇게 차이가 크다라는 거는, 네, 성능도 꽤 좋다는 얘기거든요. 네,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는 요 배터리 이제 산 김에 이 배터리로 장착을 해서 가지고 다니려고요. 두께가 늘어나면서 이 배터리의 용량이 더 늘어날 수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왜 애플은 이렇게 안 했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안 했지? 이렇게 가능하잖아요. 가능한데 왜 이렇게 안 했을까요? 저는 그게 여기에서 이 배터리가 우수한 거는 우수한 건데, 저는 더 여기에서 궁금한 점은 애플은 왜 이걸 안 했을까? 배터리를 조금 더 두껍게 만들어서 배터리 용량을 사이즈를 키우고, 뭐 물론 비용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근데 왜 이렇게 했을까? 사람들이 이래서 노혼 배터리, 노혼 배터리 실제로 경험해 본 사람들이 추천을 하던 게 이 이유였었네요. 1700mAh에서 2060mAh로 늘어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가능도 했고 지금 테스트도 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노혼 배터리 이거 진짜 2060mAh 맞아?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네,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진짜일까라는 의문에서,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또 이렇게 좀 막 이렇게 바람도 넣어 주시고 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는데 조금 힘들었어요. 배터리가 너무 안 닳고 안 닳고 뭐 좋은 방법 없을까 막 하다가 시간만 많이 허비하고. 네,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플러스맥이었습니다.